아저씨! 뭐예요?
왜요?
장소에 갖다 버리셔야지.
아, 그럼 씨씨티비도 없는데 뭘 안, 한 사람 딴 사람도 다 갖다 버리는데.
아저씨 같은 사람이 있으면 안 돼요.
안 돼요.
예?
안 돼요. 보세요.
어, 이거 언제 썼어? 죄송합니다.
예, 예, 예.
예. 앞으로는 안 버리겠습니다.
앞으로 동네 좀, 예, 길 좀 깨끗하게 도와주세요.
예. 예. 알겠습니다.
네.
아, 죄송합니다.
거울 앞에서.
그렇게 해주세요.
네.
예.
쓰레기를 버리는 곳이 아닙니다.
쓰레기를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.
봄에 똥 싼 거 치워야 돼요.
보는 사람도 없는데 그냥
아예 안 돼요. 남들 보면은 욕해요. 치우고 가야 돼요.
그냥 가요.
그냥 가요? 나 혼나면 몰라요.
네, 보는 사람도 없는데. 네.
Nope. Nope.
죄송합니다. 치우고 갈게요. 죄송합니다. 배설물을 꼭 담아가지고 다닐게요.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여기 경치도 좋고 개천에 물도 흐르는데 여 그늘 밑에서 고기에다가 라면 하나 끓여 먹고 갈까?
어, 그러실까요? 여기 분위기도 좋고 좋은 것 같은데요, 여기?
너 소주 갖고 왔어?
소주? 당연하죠.
오케이, 그럼 가서 한잔하고 고기에도 구워 먹고 가자.
왜 마스크 써야 되는데?
아니, 뭐 먹을 때 무슨 마스크를 써?
이거 마스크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. 코로나 안 돼요.
뭐예요?
뭐예요?
여기 왜 와요?
장지천은 공공장소이기 때문에 여기서 취사 행위를 하시면 안 됩니다.
아, 그래요?
아, 그래요?
몰랐어요. 제- 앞으로는 장지천 발전을 위하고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협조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치워, 치워!
이곳에서 취사하면 안 돼요.
이곳에서 치사하면 안 돼요. 우리 함께.
깨끗하고 아름다운 장지천을 만들어요.
다 갖다 버렸는데 왜?
저분 저분 놀랬어. 저분 진짜 싸우는 줄 알고 놀랬어.
아니 근데 저기 뭐야? 내가 버리는 거 봤는데 뭐 여기
근데 당신이 뭔데 와서 또 떠들어?
아니 아저씨가 금방 버.
똥 쌌다. 이거
물도 좋고. 음. 눈 이거 봤.
추워, 추워. 빨리.
<laughs>
아름다운 장지천을 만들어요.
만들어요.
만들어 봐요.
문구를 좀 훑어갖고 들고 있었어야 되는 거.
시작!
우리 함께
깨끗하고 아름다운 장지천을 만들어요. 왜 개가 짖어?
내가 소리치니까.